현대차가 이천십칠 년 유월 코나 출시 이후 삼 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성 개선 모델 더 뉴 코나의 내외장 디자인을 이 일 최초로 공개했다. 더 뉴 코나는 기존 코나의 역동감 넘치는 실루엣과 구조적인 안정감은 유지하면서도 부분적 디자인 변경을 통해 디자인의 가치와 완성도를 더욱 높였다. 더 뉴 코나의 전면부는 한층 세련된 감성을 입힌 주간주행등 DRL, 예리하게 마무리된 후드, 진취적인 skid plate, 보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강렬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선사한다. 프론트 범퍼의 양 모퉁이에 자리한 수직 구조의 공기 유입구는 공기 저항을 효과적으로 줄여줄 뿐 아니라 더 뉴 코나의 자신만만한 캐릭터를 시각적으로 강조한다. 측면부에 위치한 cladding은 코나만의 차별화된 캐릭터를 나타낸다. 이는 차의 앞뒤를 보호하듯 감싸는 아머를 표현한 것으로 기존 코나부터 이어져온 독창적 요소 중 하나다. 이로써 더욱 날카롭고 조화로워진 앞면 디자인과 연결되며 근육질 느낌의 역동적인 이미지를 구축했다. 또한 독특한 조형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알로이 휠과 사십 밀리미터 길어진 전장으로 보다 또렷해진 존재감은 더 뉴 코나의 개성 있는 측면 디자인을 한결 부각시킨다. 후면부는 수평적 선이 강조된 리어 램프가 전면 램프 디자인의 아이덴티티를 이어받아 더 뉴 코나의 하이테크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완성시킨다. 한층 단단한 느낌이 강조된 리어 범퍼 역시 시선을 사로잡는다. 새롭게 라인업에 추가된 N라인인지고 기본 모델의 스포티한 디자인에 N라인 전용 범퍼 디자인 적용, 바디 컬러가 적용된 cladding 및 도어 garnish, mesh 디자인이 적용된 라디에이터 그릴, 스타일리시한 N라인 전용 다이아몬드 컷 휠, 싱글 twin tip 머플러 적용으로 역동적인 이미지에 감성을 더한 것이 특징이다. 더 뉴 코나의 내장 디자인은 운전자의 시인성을 높이고 하이테크한 인상을 가미한 십 점 이오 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와 클러스터, 반광 크롬 느낌의 garnish, ambient light cup holder 등이 적용돼 경쾌함과 동시에 고급감을 향상시켰다. 여기에 전체적으로 수평적 구조가 강조되도록 센터 fascia를 구성함으로써 공간이 시각적으로 확장되는 듯한 효과를 구현했다. N라인의 경우 시트와 스티어링 휠, 기어 노브 등 실내 주요 요소에 더해진 N 엠블럼 컬러 포인트와 함께 스포티한 감성을 더하는 메탈 페달이 적용돼 기본 모델과 차별화를 이뤘다. 더 뉴 코나의 안전사양으로 안전하차 경고, 후석 승객 알림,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차량 충돌 방지 보조를 기본화했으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차 전용도로 포함 기능을 추가했다. 편의 사양으로는 동급 최초로 현대 디지털 키, 빌트인 캠, 개인화 프로필이 적용됐으며 이더블유디 험로 주행 모드 기본 적용, 노면 환경에 최적화된 오프로드 주행 모드, snow, mud, sand 모드 지원을 적용함으로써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고 상품성을 끌어올렸다. 여기에 더 뉴 코나는 기존 모델 대비 사십 밀리미터 증가된 전장을 바탕으로 이열 legroom을 십삼 밀리미터 추가 확보해 후석 공간성을 개선했으며 luggage 용량 또한 십 리터 증대되는 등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했다. 엔나인은 기본 모델에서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감도를 보다 역동적으로 튜닝하고 브레이크 성능을 강화함으로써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구현했다. 한편 현대차는 더 뉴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터보와 하이브리드, 엔나인 세 가지 라인업을 시월 중 동시 출시 예정이며 추후 이 점 영 가솔린 모델도 선보일 계획이다. 현대 디자인 담당 이상엽 전무는 코나를 타는 고객들을 보면 언제나 즐거움이 가득한 미소를 띠고 계신 경우가 많다며 더 뉴 코나 디자인은 고객의 즐거움과 유쾌함에서 가장 많은 영감을 받았다. 삶을 탐험하는 이 시대의 낭만적인 모험가들에게 더 뉴 코나를 바치고 싶다라고.